당뇨인들이 가장 고민인 거 먹는 거, 식단입니다. 매 끼니 혈당을 조금이라도 좀 덜 올리는 음식을 먹어야 되고 또 그런 식단을 구성해야 되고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식사하기 삼십 분 전에 이거 챙겨 드시면 혈당 관리에 정말 도움이 된다 하는 음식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당뇨인들이 꼭 명심하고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식초입니다. 식초 성분이 음식물이 딱 먹었을 때 흡수되는 시간을 지연시켜줘요. 소화 흡수가 느려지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식초하게 되면 제이형 당뇨 환자의 혈당 관리하는데 아주 좋은 식품이죠. 혈당 관리에 있어서 이 식초요법에 과학적인 근거가 있느냐? 네. 연구도 많이 되어 있고 신뢰할 만한 논문들이 참 많습니다. 이미 식초를 먹는 건강요법은 세계적으로 퍼져 있고 특히 한중일, 미국 이렇게 사 개국에서는 이 식초요법을 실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채널 H에서는 이미 이전 영상에서 과연 이 식초요법들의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가를 어, 전 세계 논문들을 다 검색해서 그 논문의 신뢰도 검증을 통해서 신뢰할 수 있는 식초의 효능은 네 가지입니다. 이렇게 밝혀드린 바가 있습니다. 어, 식초에 검증된 효능 딱 네 가지만 요약을 하면 바로 이겁니다. 당뇨의 혈당 관리, 체중, 체지방 감소, 그리고 고지혈증과 관련된 지질대사 조절, 암 예방 및 암세포 억제, 이렇게 네 가지 효능이 검증된 분야에 대해서 각각의 식초를 어떻게 먹을 것인지에 대해서도 이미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특히 내가 당뇨인이다 그럼 하루에 한 서너 병 정도 식초 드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미국 연구팀의 논문 중에 자기 전에 식초 삼십 밀리리터를 먹고 나서 아침 공복 혈당이 개선됐다, 이런 결과가 나타났어요. 이렇게 논문이 실리는 저널의 신뢰성을 보여주는 객관적인 수치, 이게 임팩트 팩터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아, 이거는 신뢰할 만한 권위가 있는 그런 논문이야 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이 논문은 임팩트 팩터가 십구 점 일일, 신뢰할 만합니다. 그리스 대학의 연구 논문 볼까요? 이건 임팩트 팩터가 칠 점 일사 정도예요. 높아요. 식사를 할 때 식초 삼십 밀리리터를 먹었던 식후 혈당이 이십 퍼센트 덜 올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아, 식초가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삶은 달걀입니다. 달걀은 한 개당 한 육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혈당 안정에 도움이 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매일 달걀 한 개씩 먹은 사람들의 혈액 속에서 평생 당뇨병이 생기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발견되는 특정 지질이 공통적으로 존재한다, 이렇게 밝혀진 바가 있습니다. 게다가 밥 먹기 삼십 분 전에 단백질을 먹게 되면 식후 두 시간 혈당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 식사 삼십 분 전에 단백질을 먹게 되면 어때요? 이 먹은 단백질이 위에 음식물 배출 시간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느리게 연장해 주는데요. 위에서 천천히 배출된 음식물은 천천히 소화가 되고 혈중 포도당을 처리할 시간적인 여유도 생겨서 식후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고 빠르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완만한 그래프 곡선을 그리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식사 전에 삶은 달걀 한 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삶은 병아리콩입니다. 병아리콩 영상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어우, 병아리콩이라는 게 있어서 진짜 맛있는데 얘가 어머 혈당도 내려주고 단백질이 많다고 댓글 많이 달아주셨어요. 병아리콩은 다른 콩에 비해서 탄수화물이 좀 많은 편인데 이게 복합 탄수화물이에요. 내 몸에 꼭 필요한 좋은 탄수화물이죠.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주고 식이섬유도 많아요. 근데 주목하셔야 되는 건 이 병아리콩이 혈당 반응 개선에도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병아리콩 지아이 지수 이십팔입니다. 엄청 낮은 편이죠. 영국의 한 대학교에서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 병아리콩 가루를 넣은 빵을 먹은 사람들의 혈당 반응이 일반 빵 먹는 사람들의 혈당 반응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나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항산화 작용을 하는 셀레늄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 세포 손상하고 노화를 막아주는 건 물론이고 셀레늄 하게 되면 일단 암 예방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스페인의 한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은 이 셀레늄이 당뇨병 환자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을 하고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아, 제가 탄수화물은 꼭 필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병아리콩 말고도 이런 착한 탄수화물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카무트, 귀리, 버섯, 단호박, 우리 몸의 에너지원이 되기 때문에 꼭 즐겨 드시기 바랍니다. 다만 식초는 빈속에 그냥 먹었다가는 위나 식도를 자극해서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위산 과다 증상이 있는 분들은 공복에 식초 드시는 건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 그게 아니라면 물에 희석해서 천천히 나눠 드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병아리콩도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잖아요. 가스차고 복통, 소화불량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백 그램 내로 드시는 게 좋고, 나 콩 알레르기 있어 하시는 분들은 안 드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당뇨인이 식사 전에 요거 드시면 혈당 조절할 수 있어요. 음식 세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식초, 달걀, 병아리콩, 요 세 가지 음식으로 우리 당뇨인들 화이팅! 혈당 조절 해보시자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어머 내가 밥 먹기 전에 식초 먹었더니, 어머 내가 밥 먹기 전에 달걀 먹었더니 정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됐어, 이런 것들 많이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채널H와 함께 해밀레 하세요.